저는 반달곰.
저는 트리입니다.
이번엔 어 차례차례 챌린지에서 이어서 이 탄
분신사바.
아, 이번엔 제가 해줄까요?
사인펜으로 해도 되나?
네. 이번엔 제가 그릴래요.
하나, 둘, 셋.
이거 안 그려, 이거 안 해도 돼요. 아, 할까?
해가지고.
아, 그래야 잘 알 수 있어요.
제가 제가 동그라미 그릴게요.
그럼 제가 X 그릴게요. 네, 연필을 준비해 주셔야 돼요. 근데 깎은 연필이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트리님 주제로 이렇게 이렇게 잡아주세요. 한쪽은 빼고 새끼손가락 빼고 잡아주세요.
여기다 놔도 돼요? 여기다 가운데다 놔요.
자, 돌면서 이렇게 분신사바 분신사바
시작. <laughs>
오이다 오이다 구라사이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이다 구라사이.
몇 바퀴 돌려야 돼요?
불가사리 불가사리.
<laughs> 몇 바퀴 돌려야 돼요?
열 바퀴요.
열 바퀴요? 그럼 다시 해보죠.
자, 제가 알려줄게요. 불가 아 불가사리래?
<laughs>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이다 오이대 오이다 뭐였지?
오이다 오이다
오이대 아니야?
오이다의 구아 구라사이.
구라사이. 오케이요? 네.
시작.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이대 <laughs>
구라사이. 엔지 죄송합니다.
다시요.
이렇게 이렇게 잡아요. 이렇게 꼭 잡아주세요. 새끼손가락 빼고 요거 빼고 살짝.
미 시작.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이대 구라사이 <laughs> 분신사바. 아 진짜 이번에 진짜 정자 진정하고요.
그럼 입 먹고.
제가 지금 무덤에 가 있다고 생각하면 준비 시작. 분신사바 분신사바. <laughs> 이거는 웃음을 참, 참지를 못해요.
죄송합니다. 아니 계속 불가사리래요.
그러니까. 저는 처음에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이랑 불가사리. <laughs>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됐습니다.
<clears throat> 시작.
어허. <laughs> 얼굴 보지 맙시다. 준비 시작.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이대
불가사 불 구라사리 구라사리 <laughs> 구라사리인가 그것만 갈라 그러면 계속 웃음이 나와요.
아이고. 불가사리. 진짜 저희 웃음 참지 말고, 아 웃음 참지 마.
<laughs> 깎은 연필.
웃지 마요. 저 안 웃을게요.
준비 시작. 분신사바 오이다 불가사리
분신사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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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대 구라사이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이대 구라사이.
구라사리.
여기까지. 자, 이렇게 놓고 힘 빼세요.
이거 이거 힘 빼세요. 귀, 귀신님? 저희랑 얘기하고 싶으세요? 움직이는 거 맞아요? X로 가고 있어요. 진짜. Stop! X예요, 여러분. 아, 맞다. 저희가 이거 표지 안 보여주셨죠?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잠시만요.
이게 O, X.
그럼 뭐라고 물어봤죠? 뭐라고 물어봤었지?
귀신님 여기에 있습니까?
응.
여기 없나 봐요.
준비. 분신사바 또 해야 돼요.
아니, 아니요. 그냥 해요. 지금 물어보세요.
제가 할게요. 귀신님, 저는 커서 꿈을 이룰 수 있을까요?
오쪽으로 가고 있어요. 스탑. 오, 축하드립니다. 꿈을 이뤘습니다.
진짜 우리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진짜 안 했음? 나 가만히 있었는데?
너 가만히 있어.
형, 엄지 떼고, 엄지 떼고.
뭐야?
이렇게 잡아야 돼. 이렇게. 약간 조금, 조금만 잡아야 돼. 귀신님, 지금 우리가 커서 뭐가 될지 알고 계세요?
잠시만요.
알고 계세요? 고민 중인가 봐요. <laughs>
네, 우리가 중심을 잘 못 잡겠어요.
이렇게 약간 이렇게 잡자. 힘 빼시고. 잠시만요. <laughs> X가 나왔습니다.
여기에 봐봐요. X가 여기 한 개 있고요. 또 한 개 있고요. O가 여기 한 개 있습니다. 잠시만 이렇게.
아, 근데 이것도 꼭 태워주셔야 돼요.
태우는 게 아니라
맞다. 이렇게 박수 칠 때 이렇게 쳐야 돼요. 이렇게.
털어주셔야 돼요. 다시 한번.
귀신의 혼을.
분신사바 또 해서. 시작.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이대 구라사리. 분신사바 <laughs> 구라사리.
구라사리?
구이사리?
웃지 마요.
구이사리? 구이?
구리 구라 구라사리 구라사리.
구라사리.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이대 구라사리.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이대 구라사리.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이대 구라사리. 분신 귀신님, 저희 집은 좋은 편인가요?
와, 오로 가고 있다.
스톱. 네. 여기에 겹쳤어요. 보시면 이렇게 겹쳤어요.
근데, 근데 저는 불, 아, 불가사리래? 그 분신사바보다는 찰리찰리 체인지가 더 좋은 것 같아요. 그게 더 재밌어요.
네, 그럼 찰리찰리 체인지 놀이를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믿기지가 않는데.
이거는 진짜 무서워요, 그냥.
수평 잡기가 좀 귀찮아요.
맞아요. 한 번에 맞춰라. 근데 이게 완전히 맞춰야지 안 맞추면은 잘 안 되거든요. 진짜. 여기쯤? 아니면 여기 좀 위로 올려서 해야 돼요. 아, 수평이 원래 이 정도네, 여기.
제가 할게요.
네, 해보세요. 맞추기가 진짜 힘들더라고요. 조금 될 것 같아. 됐다, 됐다.
찰리 찰리! <clears throat> 너네 지금 우리가 세상에서 일 호로 제일 싫으니?
완벽히 맞고 있습니다, 지금 입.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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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조금 돌아간 것 같기도 한데. 찰리 찰리!
그럼 제가, 제가 물어볼까요? 물어볼까요?
네.
찰리, 찰리, 너는 지금 여기에 있니? 이 먹어요. 아까 잘 됐는데 왜 지금은 안 되네. 한번 불어보고 시작할까요? 안 돼, 수평 맞으면 안 돼.
됐어요.
됐어. 아닌가?
그럼 다시 하자.
아, 진짜 찰리찰리. 하. 이걸로 한번 해볼래요? 이거와 이거.
연필도 꼭 째연필로 해야 된다 해서.
그러니까요.
네. 다시 물어볼게요. 물어보세요. 처음부터. 아까, 아까 한 질문.
찰리야,
찰리 찰리.
너는 이십 세 밑으로 우리보다 먼저 결혼할 수 있어?
오, yes다.
<laughs> 아, 어떻게 우리보다 먼저 결혼한대요.
제가 맞춰놓을게요.
어떻게 했지?
내가 맞췄어. <laughs> 후 불었어. 아니, 안 불었어. 제가 맞출게요. 미쳤나봐.
네, 이거 그만하고 우리 이제 액괴 만들게요.
네, 이상 반달곰.
트리였습니다.
바이.